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압구정 갤러리아 명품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왜 여기서 영상을 시작했냐면요. 제가 이번에 갤러리아 명품관이랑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을 만들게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 뷰티 브랜드가 톰포드 뷰티거든요. 그래서 오늘 갤러리아 명품관에 있는 톰포드 뷰티 매장을 방문하러 왔어요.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 갤러리아 명품관이 우리나라 최초로 명품을 도입한 백화점이래요. 피에스알이라고 해서 personal shopper room 해서 일 대일로 되게 프라이빗하게 쇼핑을 할 수 있는 시스템도 갖춰져 있어서 연예인들이나 외국인 분들이나 브이브이아이피 분들이 그런 식으로 많이 이용하는 곳이래요. 어, 백화점 일 층은 항상 좋은 향기 나서 되게 딱 들어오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톰포드 뷰티가 갤러리아 명품관에 일 호점으로 입점을 했대요. 톰포드 뷰티의 우리나라에 일 호점을 가고 있습니다. 톰포드 뷰티는 지금 여기가 웨스트점이거든요. 웨스트점 일 층에 있다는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블러쉬도 색깔 진짜 예쁘다. 아이섀도우도 예쁘고. 허니문이요?
허니문.
음.
이번이 살짝 구워져서 나오는 타입으로 발색감이 정말 좋고, 네, 지속력도 진짜 좋은 타입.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사구로 나오는 이유 자체가 한 톤씩 잡아서 쓰셔도 되고 두 개, 세 개 활용해서 사용하시기 좋고 아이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높여드리는 형식의 제품이어서 네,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좋아요.
음. 음. 네. 헉, 이거 진짜 예쁘다. 어.
허니문, 네, 이라는 컬러예요.
어, 허니문. 요새 잘 나가는 색깔이 뭐예요?
네, 요즘에 가장 좀 베스트 컬러는 좀 카사블랑카라는 약간 톤 다운된 좀 여성스러우면서 고혹적인 느낌의 컬러가 베스트 컬러인데요. 드라마의 여배우가 네네, 바른 뭐 립이기도 하고 뭐 앵커 이미지를 주는 좀 굉장히 도시적이면서 여성스러운 이미지여서 이 컬러가 좀 베스트 컬러예요.
아, 여배우 립스틱이에요? 아. 아.
어때요? 지적인 색깔이다. 예쁘다. 약간 봄 느낌 나는 그런 색깔도 있을까요?
네네.
Lavish 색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느낌도 진짜 되게 좋다. 엄청 촉촉해. 좀 요즘 시즌에 잘 나가는 제품은 또 뭐가 있어요?
어, 요즘에는 또 봄이라서 약간 황사라든가 미세먼지가 좀 많은 시즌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젤리 클렌저를 손에 덜으셔서 거품 내시고 난 다음에 세안해 주시면 되는 제품이에요.
아, 그러면은 좀 더 미세먼지 같은 것도 잘, 클렌징이 잘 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 네, 네네. 동서양에 좀 고귀한 성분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이런 뭐 카모마일은 좀 진정 효과도 드리고 피부를 되게 편안하게 정화시켜 드리는 역할을 해요. 런웨이 컬렉션으로 해서 리미티드로 나온 게 이런 실버 케이스로 나온 게 리미티드로 나온 제품이에요.
아, 오, 리미티드예요, 이 케이스가?
네, 네, 이 케이스 자체가 리미티드 케이스예요.
오,
네, 한 요 정도 브러쉬에 끝에 성대 살짝 묻힌 상태에서 거울 보시고 광대 들어가시는 부분이 첫 번째 쉐딩이 들어가신다고 보면 되고 귀 앞에서부터 가볍게 앞쪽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네. 음,
그리고 평행을 그어서 턱 라인을 따라서 이 번이 되시면 돼요.
음,
고지점 부분에 촉촉 한 번씩 그어주시고 손으로 가볍게 블렌딩 해주시면 돼요.
어,
저희 메이크업 특징이 약간 contouring 메이크업이에요.
네, 어,
얼굴의 윤곽을 잡고 입체적인 효과를 드리는 메이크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치크 같은 경우에도 저희는 이 앞쪽보다는 광대 라인을 살려서 고혹적인 이미지를 보여드리는 메이크업이 톰포드식 좀 메이크업이 있어요. 네.
어. 아니, 브러쉬도 너무 좋아.
네.
<laughs> 너무 부드러워. 톰포드 또 브러쉬도 유명하지 않아요?
네, 저희 브러쉬 유명해요.
어,
네, 다 천연모고 장인이 만든 <laughs> 한 땀 한 땀.
음, 오.
네. 네, 살짝 그어주시고.
여름에 바르면은 건강해 보이면서 예쁠 그럴 색이에요.
네, 그쵸, 그쵸. 생기 있어 보이는.
네.
네. 이게 그 시즌에 맞춰서 나오는 컬렉션 중에 하나예요. 서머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어,
네.
진짜 예쁘다.
네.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퍼퓸 중에 하나, 하나고 솔레이 블랑이라는 퍼퓸. 네. 이국적이죠.
너무 좋아.
첫 향은 살짝 스파이시한데 나중에 일랑일랑이라는 플라워가 조금 이국적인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이 향이 그냥 변하지 않고 쭉 지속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Tell me, do you think I'm being sentimental? 'Cause all this time I've been trying to work out what it was. Brought me close to you, wish I could feel it now. Baby, I'm not the one.
오늘은 따뜻한 요즘 날씨랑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이 파운데이션은 개인적으로 톰포드 뷰티의 파운데이션이 궁금해서 구입해본 제품이에요. 컨실러 겸용으로 나온 제품이라 커버력이 높고 matte한 제형이에요. 얇고 가볍게 발리는 게 특징인데 matte하기 때문에 퍼프로 살짝 문지르면서 펴발라줘야 했어요. waterproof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지속력이 높아서 여름용 파운데이션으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그 다음 브러쉬에 묻혀서 컨실러로 사용할 건데요. 한번 펴바르면 딱 fix되는 느낌이라 컨실러로 사용했을 때가 더 사용감이 좋았어요. 잡티랑 코밑 혈관도 커버하고 오늘은 화사한 컬러의 shadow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눈두덩이의 거뭇한 부분들도 커버해줬어요. 이건 제가 요즘에 푹 빠진 제품인데요. 크림 타입의 highlighter랑 shader가 함께 내장된 제품이에요. 제가 감탄했던 건 highlighter였어요. 펄 입자가 크고 화려한 것도 아닌데 원래 내 피부가 예쁜 것처럼 투명하게 광이 나게 해줘요. 입체감을 주고 싶은 부위들에 발라주고 눈썹 위에 이마가 꺼진 부분에도 발라주면 이마가 더욱 예뻐 보여요. 입술산 부분에도 손가락을 이용해서 촉촉해 보이도록 발라줍니다. 그 다음 얼굴에 윤곽을 잡아줄게요. 크림 타입이기 때문에 shader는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광대 부분과 턱 라인에 평행이 되도록 선을 그어주고 경계를 자연스럽게 blending 해줍니다. 색이 조금 붉은 건 아닌가 했었는데 생각보다 자연스럽게 shading이 되더라고요. 콧대 라인에도 빼놓지 않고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톰포드 뷰티의 eyebrow 제품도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딱딱한 하드 타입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제품이에요. 원래 눈썹 모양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일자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그 다음 아까 사용했던 크림 shader를 스크류 브러쉬로 brow 마스카라처럼 사용해줄 건데요. 크림 제형이 눈썹의 결을 고정을 시켜주면서 색도 자연스럽게 입혀져요.
다음 올해 에스에스 솔레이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을 사용해볼게요. 하이라이터랑 블러쉬로 구성된 제품인데 이 중에서 핑크빛 하이라이터를 아이 베이스로 발라줄게요. 눈두덩이가 화사하게 밝혀지면서 신비로운 느낌도 나요. 마찬가지로 에스에스 솔레이 컬렉션 중에 듀오 블러셔로 나온 제품인데요. 수채화처럼 발리는 타입으로 두 가지 컬러 모두 봄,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블러셔예요. 이 중에서 핑크빛 블러셔를 포인트 섀도우로 발라줄게요. 아이홀 끝부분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자연스럽게 블렌딩하며 눈두덩이 전체를 핑크빛으로 물들여줍니다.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underline 전체를 따라서도 발라줍니다. 이건 펄 섀도우랑 크림 섀도우로 구성된 제품인데요. 특히 영롱하게 빛나는 금색 펄 섀도우가 진짜 예뻐요. 눈두덩이 중앙 부분이 반짝반짝 빛나도록 발라줄게요. 크림 섀도우는 초록빛의 쉬머한 섀도우인데 발색을 해보면 은은한 카키빛이 나면서 굉장히 오묘한 느낌이 나는 음영 컬러예요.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 영역에 은은하게 음영을 넣어줄게요. underline에는 속눈썹이 난 라인을 따라서 뒷부분을 위주로 발라줄게요. 그리고 뷰러로 속눈썹을 컬링해줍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얇게 나온 아이라이너인데 번짐이 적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먼저 점막을 꼼꼼히 메워줍니다. 눈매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눈꼬리로 그려줄게요. 속눈썹은 한 올 한 올 컬링이 잘 되도록 풍성하게 연출해줍니다. 다음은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 작업을 할 건데요. 이 제품은 한쪽엔 쉬머한 골드 컬러의 아이라이너, 다른 한쪽에는 화이트 컬러의 아이라이너로 되어 있어요. 이 중에서 저는 골드 컬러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할 거예요. underline 점막 뒷부분을 메워서 눈이 시원하게 트여져 보이도록 만들어주고 쉬머하게 빛나도록 애교살 라인에도 발라줍니다. 블러셔는 아까 사용했던 듀오 제품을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발라줄게요. 광대가 튀어나온 부분을 시작으로 안쪽으로 두드려서 퍼트려줍니다. 립 제품도 요번에 새로 나온 컬러들을 사용했는데요. 먼저 매장에서 발라보고 마음에 쏙 들었던 Lavish 컬러. 제형이 엄청 촉촉하고 글로시한 립스틱이에요. 밝은 누드 코랄 컬러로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립 베이스 컬러로 사용해도 좋아요. 저는 립 베이스 컬러로 입술 전체에 얇게 발라줄게요. 그 다음 포인트 컬러로는 인덜전트를 바를 건데요. 체리빛 레드 컬러로 그라데이션 립으로 바르면 생기가 돌면서 굉장히 예쁜 컬러예요. 입술 안쪽에 얇게 바른 다음에 음파음파하면서 그라데이션 해주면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은 갤러리아의 뷰티 브랜드 중 톰포드 뷰티의 제품들로 화사한 스프링 글로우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진짜 봄이 온 느낌인데 화사한 메이크업이랑 함께 따뜻한 날씨 더욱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
I'm not the one to help you make decisions, 'cause I need some time from you to know if this is best for us.